자, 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의 오프로입니다. 화면이 안 보이네요. 예. 자, 오늘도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좀 제가 방송이 예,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 올해는 못했는데 어, 장초반 어제 하락을 피해갔던 예, 카카오페이가 예, 오늘 일단은 예, 하락세를 조금 보이면서 시작을 합니다. 저는 오히려 좀 thank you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제가 계속적으로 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렸던 지투파워, 예, 오늘 사 퍼센트 정도 원전 관련해서 종목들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봐야 될 부분들은 뭐 시장이 지금 가냐 안 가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어차피 시장은 이제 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 어, 지금 현재 이제 시장이 어떻게 움직임이 만들어지느냐에서 어느 섹터가 계속적으로 주도를 해 갈 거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사실은. 예. 근데 결국 움직일 수 있는 건 제가 계속 이야기하지만 뭐 스테이블 코인, 그다음에 뭐 에이아이, 예, 그다음에 이제 뭐 거기에 따라 이제 반도체, 예, 이쪽 업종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예, 잘 봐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지금 오늘도 이제 그 카카오페이가 예, 밀리고 있어요. 어, 밀리고 있는데 저는 충분히 지금 한 팔만 원 선까지, 아까 뭐 크게 잡아서 한 칠만 오천 원 선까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 자연스러운 예, 지금 고점에서 어, 단기 고점에서 조정을 보이는 구간이다. 어, 무조건 제가 이제 월봉을 이제 이야기 드리면서 일 차 이 바닥 구간을 돌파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일 차 예, 고점을 터치를 하면서 여기서는 이제 터치를 하면은 조정을 보일 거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왜냐, 한 번에 뚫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워낙 낙폭이 컸던 종목이기 때문에 매물대를 어느 정도는 소화를 해, 하고 가야 되는 예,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카카오는 조정이 나오면 뭐 지금도 사실은 조금씩 더 매수를 해 갈 수 있는 영역권이다 라고 저는 예, 보여집니다. 음, 그, 그만큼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도, 그리고 이제 칠월 칠일 이제 다음 주죠. 다음 주에 이제 법안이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통과가 되겠죠. 어떻게 될지가 아니라 통과가 되면은 결국에는 스테이블 코인의 관심도는 더 증폭이 될 거다. 물론 단기간 내에 이제 sell on에 대한 부분들로 인해서 주가 조정이 만들어낼 수는 있겠지만은, 예, sell on에 대한 주가 조정이 만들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그거 이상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시장은 어제 조정에 의해서 오늘은 예, 조금 반등, 뭐 반등이라기보다는 강보합권으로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원전 해체가 결정이 되면서 어, 전일 애프터마켓에서 강세를 보였던 원일 티앤아이가 예, 상승에 대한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원전주들, 어, 오르비텍, 예, 그 다음에 뭐 우진엔텍. 근데 사실은 이제 오늘은 조금 이 종목들을 따라가기보다는 고점에 대해서 부담감을 좀 가져야 돼요. 갭상승을 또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원전 해체라는 부분이 사실상 지금 이제 셀온으로 예, 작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부담감이 있는 예, 그런 자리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에는 예, 시장은 강하게 갈 거다. 강하게 가는데 내가 어떤 식으로 지금 포트를 구성을 해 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던지 아니면 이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던지 아니면 지금 시장이 올라가는데 대비해서 전혀 수익을 못 가져가는 예, 구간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카카오페이는 뭐 어제 저, 조정에 대한 부분들을 어, 피해 갔는데, 서클이 어제 이제 간밤에 급등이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아, 잘 피해 갔다. 오늘은 약간의 뭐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은 네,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했지만은 어, 생각을 했는데 조금 예상과 다르게 예, 오전부터 좀 강하게 밀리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해 가지고는 어, 좀 기대감도 있지만은 워낙 상승에 대한 움직임들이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어, 차익 실현의 욕구가 굉장히 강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사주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 우리 사주도 제가 봤을 때 구만 원에 이게 이게 묶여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 차익 실현 물량들을 지금은 예, 받고 있는 거다. 예, 매물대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어, 그 정도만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나는 카카오페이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예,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돼요. 음, 기회다. 기회가 될 거다. 그래서 그런 상황을 계속적으로 좀 보면 될 거고, 어제 자익을 상한가, 오늘도 예, 이틀 연속 강세에 대한 움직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아난티 대북 관련주는 계속적으로 제가 이제 관심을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딱 박스권 그려드렸죠. 그러니까 요 안에서는 뭐 크게 무리 없이 예, 매집을 해 가도 예, 일정 부분 또 대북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 예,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뭐 이제 트럼프도 지금 이스라엘하고 이란에 대한 음, 이제 휴전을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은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에 대한 휴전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뭐예요? 예, 이제 남북이죠. 예, 대한민국 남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까지 이제 좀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를 이제 어느 정도는 예, 정리를 하고 나서 예, 대북에 대한 부분을 신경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예, 좀 듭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진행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보면은, 예, 오전 아침에 조금 갭, 뭐 상승, 예, 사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 좀 밀리고 있는데, 우리기술투자 잘 보세요. 우리기술투자, 예, 우리기술투자 움직임, 뭐 어찌되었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부분들이 이야기가 나오면 뭐 이제 결제에 대한 부분들도 있지만은 이제 거래소에 대한, 예, 수혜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거래소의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결국에는 이제 업비트죠. 업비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예, 우리 기술 투자, 예, 관심 가지면은 저는 뭐, 예, 우리 기술 투자 같은 경우는 워낙 제가 좀 여러 번 수익을 많이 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도 이제 우리 기술을 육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뭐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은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 지금 고점 대비해서 지금 눌림목 구간이 지금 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 팔천오백 원 선만 크게 무너지지 않으면은 어, 다시 재차 N자형으로, 예, 파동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뭐 카카오페이 뭐 그렇게 많이 안 빠지죠. 그래서 밑에서 지금 매수에 대한 유입이 들어오고 있는데, 뭐 아직 장 초반이라 어떻게 지금 이게 막 저점을 형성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장 초반이기 때문에 좀 더 더 지켜보고 대응하면 될 것 같고, 시장은 확실히 조금 쉬어가려고 하는 모습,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최고가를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지금은 수급이 그렇게 많이, 예, 들어오고 있진 않다. 근데 이제 고객 예탁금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지금 육십육조 원이 지금 들어왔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 지금 시장만 다시 분위기를 또, 어, 쉬어가다가 어느 정도 쉬어갔을 때 다시 좀 반등에 대한 흐름이 만들어지면은, 어, 종목들의 매수 유입은, 예, 개인들의 매수 유입은 강하게 들어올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금 다, 예, 하락에 대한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자, 비트로테크, 예, 자이글, 원이 원전주들하고 로봇 종목들이, 예, 움직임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스테이블코인, 딥마인딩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예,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이십팔도, 예, 괜찮고. 자, 원전을 뺀 나머지의 움직임은 전체적으로 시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썩, 예, 좋은 모습은 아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아이씨케이 이 퍼센트. 그리고 제가 최근 들어서 계속 조금, 어, 추천해 드리고 있는 이차전지 관련 종목 에코프로 비엠 아니면은 에코프로, 뭐 같은 맥락이다, 같이 움직이니까 요 둘 중에 아무거나, 예, 선택해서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속적으로 확실히 그동안에 스테이블코인 관련 종목들이 기관들이라든지 개인들의 매수가 계속적으로 들어왔는데, 반대로 이제 개인들이 들어오니까 또 예, 흔들어 버리는 예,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로봇 관련 종목에서 제가 추천해 드린 종목이 티로보틱스입니다. 예, 오늘 삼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 움직임. 예, 얘도 계속 지금 거래량 없이 지금 만 이천 원권에서 만 삼천 원에서 지금 박스권을 계속 만들어 가고 있어요. 뭐 그냥 만 천 원에서 예, 만 삼천 원 정도 완전히 돌파가 나오면 예, 슈팅 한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할 수 있는 종목과 지금 이 종목군들이 사실상 좀 밀리는 것들이 많이 쉬어가는 상황에서 밀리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게 밀렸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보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예, 지금 테마에, 테마로 지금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시장을 포기를 하는 게 예, 절대 아닙니다. 포기할 시장이 전혀, 아니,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공격적으로 이제 매수를 해 가야 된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 만에 지금 삼천 피를 달성을 했습니까? 사실 삼 년 육 개월 만에 지금 삼천 포인트를 달성을 했는데 이 분위기가 그렇게 쉽게 사그라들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라리 해지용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도 올라오고 있잖아요. 예, 아니면 나는 조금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지금 코스닥 레버리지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드리죠. 예, 레버리지 매수하시면 됩니다. 떨어질 때는 덜 반영하고 올라갈 때는 두 배 이상 쫙, 예, 흐름을 받으니까 코스닥 레버리지 어제부터 얘기했어요. 예, 육천팔백 원대부터 계속 이제 코스닥 레버리지 이야기 드렸죠. 아이씨, 아이씨케이, 예, 장초반에 쇼츠로도 제가 어, 방송 전에 쇼츠로도 지금 제가 올려드렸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전자인증, 한국전자인증은 조금 사천오백 원까지 다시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워낙 어, 좀 스테이블코인 관련해서 후발주자이기도 하고, 예, 이기도 하고, 어, 좀 후발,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약간 관심도가 조금, 예, 떨어져 있다. 먼저 가려면은 이제 대장 역할이 이제 카카오페이가, 예, 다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다날이 다시 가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이격, 제가 계속 이야기 드리죠. 이격 조정하고 있는 거예요. 이격 조정. 예, 기간 조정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기간 조정. 너무 가파르게 올라갔기 때문에 기간 조정을 통해서 다시 숨고르기를 해야 돼요. 숨고르기를 해서 이격을 조정, 이격을 다시 좁혀가고, 그 다음에 옆으로 좀 박스권 만든 다음에 횡보를 하고, 다시금 어디를 향해 가서 가야 되는 거죠? 예, 여기, 여기가 바닥 일 차, 이 차라고 했습니다. 이 차 구간까지 돌파를 하기 위해서 지금, 예, 일 차 구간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 예, 이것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만 진행하면 저희는 오히려 지금 이 바, 이 카카오가 오늘 오후까지 지금 선에서 지지만 해준다라고 하면은, 예, 조금씩 조금씩 지금 사볼만 합니다. 단, 예, 한 번에 몰빵이 아니라 이제 한 다섯 번에 나눠, 나눠서 이제 분할 매수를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보시면 돼요.
자, 오르비텍. 원전주는 갭을 조금 많이 떴기 때문에 얘네들도 이제 사실상 지금 원전 같은 종목들도 어, 고점에 대한 차익 실현 욕구가 굉장히 좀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로 지금 들어가기에는 예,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됩니다. 풍산도 다시 예, 눌림목에서 다시 쭉 올리고 있죠. 어. 자, 아난티는 오늘 만 칠백 원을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은 다시 추세전환, 단기 추세전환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 갭 상승하면 위험한데 얘는 지금 갭 하락했잖아요. 예, 다시 이제 갭을 메꾸는 흐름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이게 캔들상 보면은 이게 하락 음봉인데 예, 역망치형이죠. 두려움을 가질 수 있지만 조정은 우리에게 저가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여러분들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그 정도 이제 카카오페이만 계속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저는 예, 얘가 오늘 저점을 어떤 식으로 잡아갈 건지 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전에 이야기 드린 예, 티로보틱스하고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 아이씨티케이, 예, 요거 잘 봐야 돼요. 예, 쇼츠에서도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금요일장이다 보니까 조금 요즘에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주말에 계속적으로 이제 그 미국 그, 예, 트럼프가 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주말에 또 많은 사건 사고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이제 그 주말에 대한 부담감이 예, 사실상 지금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매수세가 그렇게 공격적으로 어, 들어오고 있지는 않다. 예, 매수세는 공격적으로 들어오고 있지 않다. 그리고 지금 뉴스가 나왔는데, 자, 안규백 국방 후보 예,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복원해야 된다. 예, 시점은 상황 보고 하겠다. 예, 결국 대북 관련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제가 계속 강조드리죠. 예, 이 이재명 정권에서 어찌됐건 간에 우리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는, 테마는 예, 대북 관련 종목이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음, 저는 작년에 이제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어찌됐건 계엄을 터뜨리면서 이제 탄핵이 될 거다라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사이에 계속 대북 관련 종목 이야기 드렸어요. 결국 예, 어대명이었으니까 음, 그 종목이 이제 백 퍼센트 올라왔는데 아직도 얘는 갈 길이 좀 더 더 있다. 어, 저는 만약에 지금 대북에 대한 이슈가 더 앞으로 이제 뭐 지금 이제 새 정부가 들어선 지 이제 한 달도 안 됐잖아요. 사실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더 이제 차근차근 이제 있는 민생경제 이제 부분을 좀 어느 정도 이제 처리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대북에 대한 부분들로 이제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이제 나올 겁니다. 예, 그러면 저는 지금 이제 만 원이 고점이라기보다는 충분히 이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어, 거기에다가 이제 트럼프까지 좀 도와준다라고 하면은 이전에 전고점인 삼만 원까지도 충분히, 예, 기대해 볼 만한, 음, 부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그렇게까지 이제 크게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네, 뭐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어찌됐건 차분차분히 대북 관련 주, 종목을 관심을 계속적으로 가져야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카카오페이, 예, 저점 잡으면서 다시 조금 조금씩 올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만약에 올린다 하더라도 한 구만 원? 예, 오늘 구만 원 선까지만 회복을 시켜, 시키고 이제 종가를 마무리를 한다라고 하면은, 예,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긍정적인 신호. 긍정적인 신호로, 예, 받아들여야 된다. 음, 그렇게 생각하고 보셔야 됩니다. 다 죽지는 않았다. 사실 뭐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 이야기만 꺼낸 거지 아직 뭐 시작도 하지 않았어요. 어, 그리고 민주당 쪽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을 만들어서 빨리, 예, 진행을 하겠다라는 이제 기사들이 계속 나, 기사를 지금 기사까지 내면서, 예, 발표까지 하면서 이재명 정부 정책을 어쨌든 확실하게, 예, 밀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밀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추천해드린 종목 아이씨케이가 좀 잘 가네요. 그러니까 제 쇼츠 종목만 여러분들이 잘 보면 <clears throat> 충분히 하루하루 단기 매매, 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제도 다날 종가에서 어, 이거는 뭐 지지되니까 매수해라. 오늘도 뭐 이제 애프터마켓에서 오 퍼센트까지 올랐잖아요. 어, 팔 퍼센트까지 올랐잖아. 예, 결국에는 뭐 지금도 한 삼 퍼센트 올라오고 충분히 단기 종목들, 예, 차익 실현할 것들 만들어 가고 있다. 아, 만들어낼 수 있다. 쇼츠만 보더라도, 예, 오 퍼센트의 쇼츠만 봐도 여태까지 시장 상승하면서 다 급등했던 거 주도 섹터들 다 잡았잖아요. 조금씩 시장이 종목들이 살아나는데 결국 오늘 좀 수급이 많이 있는 종목들 중에서는 원전이죠. 예, 오르비텍, 예, 우진엔텍. 근데 너무 조금 단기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 있다 보니까 지금 개별적으로 어, 단기 매매를 들어가는 거는 조금 부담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도 단기 고점에 대해서 부담감이 없, 있습니다. 있는데 똑같이 있는 상황이지만 원전은 이미 다 재료들이 계속적으로 발표가 되고 있고 세론에 대한 어, 부분이 상당히 작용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 이지만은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뭔가 진행이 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야기만 계속 나오고 하겠다라는 건 맞는데 지금 어떻게 진행될 거고 어떻게 할 거다에 대한 부분도 구체적인 계획이 만들어지면은 예, 좀 더 더 강한 상승에 이 차 상승에 대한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예, 어찌되었건 시장이 먼저, 시장이 먼저죠. 시장이 먼저. 예, 칠백팔십삼 선 무너지지 않으면서 지켜주고 있고, 여기서 이제, 이제 팔백 선을 완전히 이제 돌파를 하면서, 예, 팔백 선을 완전히 돌파를 하면서 지지를 해줘야 돼요. 예, 시장 분위기를 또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제 검색기에 지금 종목이 검색이 안 돼, 예, 포착이 안 되고 있다는 소리는 아직까지 좀 더 더, 예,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 예, 지금 딥마인드도 지금 다시 전고점까지 쭉 올리고 있죠. 딥마인드, 예, 트론, 예, 솔라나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 예, 케이알디티 추가 발행. 딥마인드가 아직 살아있다는 소리는 결국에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계속적으로 관심은, 예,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장에서는. 근데 이제 그 지금 어찌됐건 지금 현재 대장은 딥마인드인데, 그걸 이제 기반으로 해서, 예, 관련 테마군들이 어떻게 지금 움직일 것인지, 예, 전체적으로 오늘 분위기를 보면 결국에는 카카오페이가 어떻게 밑꼬리를 달려서 끌어올릴 건지 그게 중요하죠. 지금도 천팔백억 정도 지금 거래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어, 다소 이제 거-, 조금 무거워진 감은 없잖아 있어요. 예, 십만 원이 된 순간부터 카카오페이가 굉장히 좀 무거워진, 그러다 보니까 좀 가볍게 가볍게 가는 게 아니라 좀 흐름을 계속적으로 살펴보면서, 예, 가고 있다. 아이씨티케이는 만 칠천오백 원 정도만 약간, 예, 흐름 만들어주면은 또 기대해볼만 합니다. 예, 아직 거래량이 조금 부족해서, 어, 추세는 계속적으로 정배열로, 예, 가고 있죠. 무너지지 않고. 딥마인드 만약에 초단타로 한다면 육천오백 원까지 딱 열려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수급이 쭉쭉 들어오네. 예, 여기 육천오백 원 딱 하면 이제 브이아이죠. 브이아이. 어, 딱 말, 터치했죠. 육천오백 원 딱. 이제 브이아이 한번 걸려주고 호가 딱 하나 남겨주고 브이아이, 예, 육천오백오십 원이니까 브이아이가 딱, 딱 브이아이 걸리죠. 아이씨티케이가 야금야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씨티케이가 거래량이 많지 않아서 뭐 대응은 조금 그런데, 예, 야금야금 움직이고 있어요. 이런 건 충분히 분할 매수하면 되고, 아난티도 거래량이, 예, 많지가 않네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딥마인드가 만약에 오늘 상한가를 가면은 카카오페이 단기 매매 물량 들어오면은, 예, 지지 여부 보고 매수해볼만 합니다. 어, 오늘은 하루 종일 이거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카카오페이. 그나마 지금 계속적으로 수급이, 단기 수급이 지금 몰려있는 게, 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입니다. 원전주하고. 아, 하나가 십삼만 원. 그럼 뒤따라 들어가야 될 게 이제 한화솔루션입니다. 한화솔루션. 딥마인드 상한가 대 카카오페이는 정신을 아직 못 차리고 있네요. 한화솔루션 잡아볼만 합니다. 한화솔루션. 아니면 삼박계좌 하나를 잡아도 되고. 풍산 지수가 마이너스로 지금 전환되면서 전체적으로 좀 쭉 밀리고 있습니다. 예. 근데 어찌됐건 외국인들의 매수가 지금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기관들은 어찌됐건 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자, 이번 달 시장이 지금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어찌됐건 오늘까지 보면은 다음 달을 위해서 지금 차익 실현 물량을 어느 정도는 지금, 예, 소화를 하고 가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티피씨 한화솔루션 갑니다. 풍산 이야기했는데 풍산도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괜찮네요. 예. 한화솔루션은 단기로 대응하신 분들은 지금 뭐 수익권이니까 한 삼 퍼센트 정도, 예, 자유 차익 실현, 자율로 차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좀 계속적으로 조금, 예, 스테이블코인 관련, 예, 반등이 어디서 나오나, 예, 그걸 좀 계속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저점을 확실히 잡을 구간이 어딘지를, 예, 파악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보고 제 검색식만 보고 대응해도, 예, 좋은 종목들 많이 검색되니까 뭐 방송 오신 분들은 제 공-, 종목 검색 잘 보고 대응하세요. 풍산 방산주들이 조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네요. 자, 풍산 계속적으로 좀 좋은 모습. 예, 한화솔루션은 자율 차익 실현하면 되고, 카카오는 아직까지 계속 좀 저점을 확실히 잡아가지 못하는 상황이다. 어, 메디포스도 많이 갔네요. 근데 일단 카카오, 카카오페이 저점이 어딘지를 확실히 좀 살펴보시고요. 자, 오늘은 뭐 한화솔루션 수익 났고, 지투파워도 추천드리는 것만큼 좀 갭상승 나왔고, 어, 나머지 오늘 이제 카카오페이 저점 어떻게 잡을 건지 그것만 보시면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천 종목은 <coughs> 아이씨티케이, 아이씨케이 여러분들 오늘이라도 좀 분할 매수해서 다음 주에 반응 좀, 좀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어, 그거 외적으로 이제 동방도 한번 좀 잘 보세요. 동방 오늘 오후까지, 예, 동방도 좀 올라오고 있으니까, 예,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뭐 오전 방송은 요 정도 좀 보고, 뭐 질문 있으신 분들은 채팅창에 질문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보세요. 예.